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소중한 팬분들께 오늘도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천사라 불리는 장민호가 드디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햇살처럼 따뜻하고 감동으로 가득한 결혼식 현장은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한 장민호의 결혼식 장면을 영상 속에서 함께 만나보세요. 천사의 결혼식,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한 사람의 인생 이벤트가 아닌 감동과 사랑으로 가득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에게 트로트의 천사라 불리는 장민호가 평생의 동반자와 함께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며 새로운 인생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화려한 장식이나 보여주기식 행사가 아닌 순수한 사랑과 진실성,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 그려온 꿈을 상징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결혼식은 햇살이 따뜻하게 내려앉은 오후에 진행되었습니다. 황금빛 햇살은 마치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듯 예식장을 물들였고 가족과 친구, 그리고 팬들의 시선 속에서 두 사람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신부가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순간 장민호의 눈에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강한 이미지로 서 있었던 그였지만 사랑하는 여인이 그의 곁으로 다가오는 순간만큼은 한 남자로서의 진심이 드러났습니다. 그 눈물은 자랑스러움과 행복, 그리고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의 축하 또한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 장민호와 함께 삶을 나눈 동료와 절친들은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고 부모님은 아들의 새로운 출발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많은 하객들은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다라고 말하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헌신, 그리고 두 사람의 오랜 기다림이 완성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의 특별한 순간은 이어졌습니다. 가족과 친한 친구들만 참석한 작은 파티에서 그들은 외부의 시선 없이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하며 로맨틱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드러운 음악과 유쾌한 대화 속에서 두 사람은 달콤한 추억을 쌓았고 이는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신랑과 신부의 약속이 아니라 진실한 사랑과 영원한 결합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늘 빛나던 그가 이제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또 다른 무대, 인생이라는 새로운 무대를 시작한다는 사실에 뜨거운 박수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사랑, 행복, 그리고 서로에 대한 존경이 빛을 발한 특별한 날이었으며 장민호와 그의 아내는 이제 함께 걸어갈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천사의 결혼식이라 불린 이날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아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